안녕하세요. 오늘 튜닝할 제품은 다이소에서 삼천 원에 판매되고 있는 탁상용 유에스비 선풍기예요. 이 제품은 유에스비 이용해서 뭐 이렇게 보조 배터리를 옆에서 선을 이용해서 작동을 시키는 건데, 일 단, 이 단, 삼 단까지 바람 세기를 조정할 수 있는 그런 선풍기예요. 삼천 원. 가격은 뭐 저렴한 편이죠. 탁상용 선풍기. 우리 보통 핸, 핸, 핸디? 핸디 선풍기 해가지고 이렇게 작은 이렇게 선풍기가 있죠. 어, 이 핸디 선풍기에 들어가는 똑같은 일팔육오공 배터리를 이렇게 일팔육오공 배터리 요 제품을 뭐 구입을 해서 이제 여기에다가 당-, 장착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걸 장착하면 이렇게 보조 배터리를 가지고 다니지 않고 얘만 딱 가지고 다니면 되는 그런 튜닝이죠. 우와! 이렇게 보시면, 보시면 여기에 발바닥 쿠션으로 네 개 하얀색 쿠션이 붙어 있어요. 이거를 네 개를 딱 제거하시면 스폰지 쿠션 네 개를 제거하면 이렇게 나사가 박혀 있어요. 보이시나? 나사를 이렇게 제거를 하시면 나머지 세 개는 미리 제거해 놨고요. 이렇게 조그마한 보드가 있고 거기에 선이 있고, 예. 구조는 너무 간단하죠. 이 위에 스위치가 있고. 어, 근데 이 보드가, 어, 여기다 일팔육오공 배터리를 딱 여기 붙이기만 하면 충전도 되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보드더라고요. 음. 그리고 우리 다이소에서 오천 원에 판매되는 뭐 배터리가 내장된 그런 선풍기가 있는데 그 배터리는 용량이 너무 작더라고요. 뭐 천, 이천, 천이백? 뭐 이런 정도의 용량인데, 저는 <clears throat> 여기 이렇게 보면 이 삼천 암페어짜리 일팔육오공 배터리를 장착할 거예요. 보시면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극이 있는데 플러스나 플러스 극이 이렇게 돌출된 뭐 배터리가 있고 약간 돌출 안 된 배터리도 있고 그러는데, 이 돌출이 돼 있으면 플러스 극을 안쪽으로 이렇게 집어넣어서 장착을 할 거예요. 선은 전선은 제가 미리 붙였는데, 어, 전선은 그 우리 유티피 케이블이라고 그러죠. 그 인터넷 랜선 거기에 들어가는 선인데 좀 가늘고 이게 구리선이어 가지고 전력도 어, 넉넉하게 전달해 줄 수 있는 그런 선이라서 요걸 이용했고, 보시면 이 전선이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얇긴 하지만 좀 그래도 이 전선의 두께가 있다 보니까 넣으실 때 보시면 여기 빨간 선 있죠? 여기 원래 빨간 검정 선 그 옆쪽으로 쭉 붙어서 이렇게 들어가게 그렇게 해주시고, 예, 하시면 돼요. 이 딱 들어가게 자리가 너무 딱 맞더라고요. 원래 이렇게 개발도 하게 원래 디자인이 배터리형으로도 개발이 되는 디자인이었나 봐요. 근데 배터리 없이 하는 거고 이렇게 출시가 된 것 같은데, 저는 여기 보호셀이라고 그래가지고 여기 조그마한 납작한 보드가 있어요. 그 과충전, 과충전하고 과방전을 방지해주는 뭐 그런 배터리인데, 이게 있는 제품은 여기가 일반 없는 제품보다 길이가 한 이, 삼 밀리미터 정도 좀 두꺼워요. 그러다 보니까 음, 뭐 없는 제품을 쓰셔도 될 것 같은데 저는 그냥 그래도 혹시 몰라서 그냥 있는 제품을 써요. 그래서 그렇게 사용을 했고요. 어, 이렇게 있는 제품을 이렇게 넣으면 살짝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살짝 좀 튀어나와요. 없는 제품은 여기가 안 튀어나오게 안 튀어나오고 딱 맞는데, 그리고 이걸 뚜껑을 덮었을 때도 이게 살짝 유격이 생기더라고요. 그렇지만 뭐 저는 안전을 이유로 이렇게 보호셀이 있는 배터리를 사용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땜을 할 건데, 보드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B 마이너스 B 플러스 이렇게 써 있어요. 배터리에 하네스를 제거하고 배터리에 플러스 극과 마이너스 극을 그냥 여기다 연결만 시켜주면 됩니다. 이 보드가 이제 뭐, 뭐 완충이 됐다 뭐 이런 표시, 엘이디 표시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표시가 조금 없어서 아쉽기는 해요. 음, 여기 마이너스 쪽에 음, 이렇게 아, 엘이디 붙이는 곳이 있긴 하구나. 음. 음. 여기 보시면, 자세히 보시면 뭐 엘이디 붙이는 곳으로 이 있어요. 작은 엘이디. 근데 안 붙여도 뭐 붙이게 되면 여기에 가-, 충전이 된다 안 된다 이런 거가 표시가 될 것 같은 그런 것 같아요. 어, 그런데 그냥 저는 그거 없이 그냥 예, 배터리를 이렇게 붙였고요. 배터리를 이렇게 붙이기만 하면 됩니다. 그리고 하네스 연결해서 작동, 어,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. 일 단, 이 단, 삼 단 그렇게 하시고 이제 뭐 분해 역순으로 다시 조립. 그리고 뚜껑을 딱 덮어주시면 뭐 덮어주시고 작동 잘 되죠? 뭐 <laughs> 간단하게 이제 이게 유에스비가 아닌 뭐 이제 핸드용 선풍기처럼 똑같이 이렇게 뭐 들고 <laughs> 다니시다가 받쳐놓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